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번에 구입했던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 예쁘죠? 바닐라비스 세 포트를 구입을 했던 아이인데요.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분해서 털어볼게요. 바닐라비스는 여기 요, 어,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주도록 할게요. 자, 바닐라비스를, 바닐라비스를 분, 어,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이, 이 흙은 보시는 것과 같이 모래흙이네요. 모래흙에서 잘 자라주고 있었고요. 모래하고 펄라이트랑 이렇게 섞여 있어요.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자, 일단 내려놓고 바닐라비스가 여기에 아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음, 뿌리가 하여분 떼주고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뿌리 정리를 해주고요. 자, 여기도 자구가 여기저기서 잘 나, 나와주고 있네요. 이 바닐라비스가 자구를 많이 달아주기로 유명하잖아요. 제가 그동안에 바닐라비스가 없었어요. 다른 유튜버님 채널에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번에 농장에 갔는데 지난번에 바닐라비스가 있던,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데려왔죠. 너무 귀엽죠? 바닐라비스는 여기 화분에 심어줄 건데요. 제가 깔망을 깔았고 이 흙에 난석이, 굵은 난석이 많이 깔려 있어요. 섞여 있어 가지고 그거를 좀 구, 골라 가지고 이렇게 줍줍해서 넣겠습니다. 이 정도로 채우고, 바닐라비스는 조금 키를 키워야 되니까 목대가 이씨 자라는 아이다 보니까 흙을 조금 채워주고 이렇게 자구 나오는 쪽을 밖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목대가 조금 길어요.
알로에는 이렇게. 자, 흙을 좀 채워줄게요. 목대에 자구들이 붙어 있어서 조금 들어, 제가 들, 아이들을 조금 들어가지고 심어주고 있어요. 꾹꾹꾹꾹 해주고요. 일단은 자구들은 나올 공간은 충분하니까 요 화분에다 키워보다가 작으면 제가 그때 가서 화분을 옮겨주겠습니다. 자, 흙을 조금만 더 보충할게요. 한 번 더 꾹꾹 눌러주고, 음, 물든 것 보세요. 바니, 바닐라비스 살짝 물들고 있어요. 자, 복토는 마사로. 목대 아가들은 나올 걸 생각하니까 저기 잘 알아서 나오니까 공간만 조금 만들어주고, 이렇게 가운데도 마사가 들어가게 살살 밀어서 채워주고요. 자, 바닐라비스 분갈이 완성했네요. 자, 이렇게 빼고, 아, 여기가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분무는 아직 해주진 않았고요. 아, 이렇게 바닐라비스, 아, 물들어서 잎장 끝이 약간 빨개스름해지고 있어요. 연지곤지 바른 것처럼 약간 빨가스름해진 바닐라비스입니다. 바닐라비스 세 포트 합식 이렇게 예쁘게 심어진 것 같아요. 예쁘죠?
너무 예쁜데요? 오늘도 바닐라비스 분갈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